숲 해설가와 함께한 숲과 나무 이야기. 오늘은 이선님의 식물에게 배우는 네 글자 중에 연리목에 대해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접촉위안은 동물의 전유물만은 아닌 모양입니다. 간혹 나무들끼리도 서로 포옹한 듯 붙어 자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연리지라고 부르는 것이 그것이지요. 뿌리가 다른 나무의 가지가 서로 엉켜 마치 한 나무처럼 보이는 연리지는 부모와 자식 또는 연인끼리 서로 끌어안거나 손을 꼭 잡고 있는 형상입니다. 나무들도 교감하며 서로의 위안을 삼는지는 알 수 없으나 생김새는 프리허그를 매우 닮았습니다. 식물들도 정말 접촉 위안을 느낄까요? 연리지만이 알 수 있겠지요. 하늘에서는 비익조가 되길 바라고 땅에서는 연리지가 되길 바란다는 당나라 백낙천의 시처럼 연리지는 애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신혼부부가 합환주를 마실 때 쓰는 술잔도 연리배라고 하지요. 연리지와 비슷한 말로 연리목이 있는데 연리지는 서로 다른 가지가, 연리목은 서로 다른 줄기가 합쳐 자라는 현상을 말합니다. 충북 괴산의 소나무 연리지, 경북 청도의 소나무 연리지, 충남 외연도의 동백나무 연리지, 제주 비자림의 비자나무 연리목 등 국내에서도 많은 곳에서 연리지와 연리목을 볼 수 있습니다. 연리지는 같은 종끼리 나타난 것이 대부분이지만 간혹 다른 종끼리도 가능합니다. 유럽에서는 너도밤나무, 단풍나무, 느릅나무, 물푸레나무 등 숲이가 비교적 두껍지 않은 나무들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바람이 불 때 숲속에서 마치 대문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나무줄기나 가지끼리 서로 마찰하는 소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이 지속되면 서로 맞닿아 있던 줄기나 가지의 껍질이 벗겨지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속살끼리 붙어 함께 자라게 되는 것이지요. 나무 스스로 이웃나무와 접합된 자연 접목 현상이라고나 할까요? 연리지는 물과 양분을 공유한다고 하니 그야말로 혈육의 정을 나누는 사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서양에서는 연리지를 부부나무 혹은 혼인목 등으로 부르는데 우리의 해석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간혹 포옹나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사람들이 포옹하는 모습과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보통 hug tree 또는 tree hug라고 하면 연리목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무를 껴안는 행위를 말합니다. 최근 산림청이나 지자체에서는 환경보호의 일환으로 나무 안아주기 캠페인을 벌이기도 합니다. 나무를 끌어안고 가만히 귀 기울여 보면 나무의 숨소리와 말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한 곳에 머무르면서 수십 년, 아니 수백 년을 살아온 나무를 안아보면 생명의 존귀함과 시간을 깨닫게 되지요. 그 대상이 무엇이든 포옹은 사랑과 격려, 그리고 위로와 연대의 표현입니다. 월계수로 변한 다프네를 끌어안은 아폴론의 마음도 마찬가지였겠지요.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이나 외로움에 사무친 사람에게는 수만 가지 표현이나 말보다 조용히 안아주는 것이 훨씬 위로와 격려가 될 때가 많습니다. 포옹은 언어와 눈빛으로 전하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심을 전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쪽동백 숲에서 책 읽는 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